서울시가 국내에선 처음으로 야간활동 현황조사를 실시했습니다. 야간활동은 오후 6시부터 다음 날 오전 6시까지 하는 모든 활동을 의미하는데요. 일명 밤문화를 서울시민은 언제, 어디서, 얼마나 쓸까요? 이상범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서울시 야간 활동 현황조사 결과 10명 중 8명은 최근 1년간 야간 활동 경험이 있다고 답했습니다. 여성보다는 남성이, 연령대는 20, 30대가 많았습니다. 선호하는 요일은 금요일, 시간대는 오후 6시부터 10시에 집중됐습니다. 야간에 주로 하는 활동은 뭘까? 가장 높은 수치를 기록한 건 음주 등 유흥 활동이었습니다. 인기 지역은 강남구를 선택했고 그 뒤로 송파구, 마포구 순입니다. 횟수는 월 2에서 3회, 평균 지출 금액은 1인당 7만 4천 원 수준입니다. 야간 활동 정책에 대한 필요성도 언급했습니다. 열의 7은 야간 활동 활성화 정책이 필요하다고 대답했는데 그 이유로 다양한 문화 향유 기회 확대를 가장 많이 꼽았습니다. 선호하는 야간 활동 분야는 콘서트나 축제 등 문화예술 활동이 최상위를 차지했고 사회 교류, 관광 순입니다. 정책 수립 시 고려해야 할 것으론 안전과 교통을, 기대되는 건 건전한 야간 문화 조성입니다. 시는 이번 조사를 바탕으로 야간 활동에 대한 정책적 지원 방안을 모색하고 동시에 청년층을 중심으로 다양한 야간 문화 프로그램을 개발할 방침입니다. 이번 조사는 서울시가 한국리서치에 의뢰해 3월 6일부터 10일까지 서울에 사는 만 18세 이상 남녀 1000명을 대상으로 온라인 설문조사 방식으로 진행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이상범입니다.